전도자는 어, 세상살이를 볼 때 모순된 일들이 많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어, 그런 많은 일들이 있음에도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즉 하나님의 주권하신 가운데 있기 때문에 또 어쩌면 의인이든지 악인이든지 어, 그 일의 결국이 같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뭐 불평이나 원망, 또 어쩌면 시기나 질투 이런 것이 아니라 지금 주어진 삶에, 그러니까 참 모순되고 좀 아이러니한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죠. 그런데 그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 인생이 쉽게 하는 게 뭡니까? 불평하는 거예요. 원망하고 또 다른 사람에 대해서 시기 질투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기 때문에 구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에 의해서 보면 그러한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 누릴 수 있는 목, 분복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불평하기가 쉽죠. 원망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기쁨으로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이 누리는 몫이다라는 겁니다. 칠 절에 보면 너는 가서 기쁨으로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기쁨으로 라는 단어의 히브리어 시므하, 시므하라는 이 단어는 팔 장 십오 절에 나와 있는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라는 단어의 희락과 동일한 히브리어입니다. 희락. 그러니까 이 기쁨으로 희락이라는 그 단어 의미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심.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인가 찾고 얻고 가져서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릴 수 있도록 하신 그 기쁨과 즐거움을 시무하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인가 소유하고 그것에 의해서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즐겁게 해주신 것으로 인한 즐거움. 그것은 지금 우리의 소유의 유무하고는 관계가 없죠. 지금 우리의 상황과는 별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즐겁게 해주시는 것으로 인한 즐거움을 이야기합니다. 구 장 칠 절에 보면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첫 번째 기쁨으로는 이러한 희락을 이야기하고, 그 두 번째 나와 있는 즐거운 마음, 즐거운은 히브리어 토브를 씁니다. 토브. 그러니까 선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즐거움, 희락은, 희락은 우리 육적인 욕망에 의한 쾌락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그러한 선의 즐거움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부자라고 즐겁고 가난하면 슬프고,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 의로의 즐거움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모순된 그런 현실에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들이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죠. 시시적으로 다른 사람의 것을 보면 더 커 보이고 내 것은 한없이 작고 초라해 보이고, 또 혹시 반대라 할지라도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하고 의기양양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멸시하기가 참 쉬운 것이 우리 인생이에요. 그런데 이런 모순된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기쁨으로 우리는 즐거워하는 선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여전히 모순된 현실이라 할지라도 모든 것을 주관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지금 전도서 기자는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인생살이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뭐 역사적인 사건들을 통해서 또 어떤 상황들을 통해서 짐작은 해보려고 하지만 그럴 수 없어요. 십일 절 말씀 봐보십시오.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빨리 달리면 무조건 일 등하고 잘 되고 할 거라고 생각하죠. 우리 애들이 어렸을 때 공부 지금 좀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기대가 막 커져가죠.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보다 아닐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닐 수 있다라는 게 더 그렇겠죠. 용사들이라고 전쟁에서 무조건 승리한다? 그것도 아니죠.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 그것도 아니고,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고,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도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은 예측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왜 예측할 수가 없어요? 십일 절 하반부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했죠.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여기서 그들 모두는 빠른 자, 용사, 지혜자, 명철자, 지식인들 뿐만이 아니라 그 반대되는 사람들에게도 시기도 있고 기회도 있어요. 이 기회는 어떠한 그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그런 기회보다도 우연이라는 단어에 가깝습니다. 우연. 그러니까 지혜가 없는 자라도 뭔가 얻을 수 있어요. 왜? 우연히. 또 명철하지 못한 사람도 재물을 얻을 수 있어요. 우연히. 그런 때와 그런 우연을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허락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햇빛과 비를 생각을 해보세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능력이 많은 사람이라도 때를 잘못 만나거나 또 뜻밖의 사고를 만나면 어떻습니까? 자기 능력을 발휘 못해요. 지금 월드컵 이제 거의 막판에 돼가고 있잖아요. 사 년 내내, 아니요, 훨씬 그 전부터 열심히 준비했는데 갑자기 부상당해가지고 월드컵을 뛰지 못한다. 뭐 그러고 싶어서 그런 건 절대 아니겠죠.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게 있어서는 이러한 때, 기회, 시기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또 그러한 것들을 인정하는, 즉 시기와 기회는 우리가 알 수 없고 오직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허락하신다라는 것을 십이 절 말씀처럼 우리는 인정하며 살아가야 돼요. 인정하며. 오늘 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지혜자라고 다 사람들에게 의해서 기억되는 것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도 시기가 있고 때가 있다라는 것에 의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 인생에게 시기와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뤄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십니다. 우리에게. 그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뭡니까? 지혜예요. 지혜. 우리가 가진 지혜를 잘 드러내기 위해서 시기와 기회를 또 잘 만나야 한다는 것은 이미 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 말을 하잖아요. 참 때를 잘 만났다. 인물 나오는 게 왜 인물이 나옵니까? 때를 잘 만나면 인물 나오는 거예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어쩌면 그때를 기다리고 그때가 자기 때가 되기를 위해서 그렇게 막 애쓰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이라도 때를 잘못 만나면 소용이 없다 그랬죠. 또 혹시 부족한 사람이라도 때를 잘 만나면 어떻습니까? 얼마든지 많은 것을 소유하고 누릴 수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지혜가 필요하고 그것을 소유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도 보면 그렇죠. 십사 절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복, 흉복을 치고자 할 때에 십오 절, 십사, 십오 절입니다. 그 성읍 가운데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이 두 가지를 지금 어, 좀 잘 이해가 안 되는 것처럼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지혜자가 비록 힘은 약하고 가난하더라도 그가 가진 계략으로 성을 구할 수 있죠. 그런데 십오 절 말미에 어떻습니까? 그 가난한 지혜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어요. 십육 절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죠. 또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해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때를 만나서 이렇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드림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사람들은 기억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지혜자는 불합리한 대우를 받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이 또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일어나는 일인 거예요. 그래서 서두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런 상황에 우리는 뭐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러기 쉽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자들의 표현인 것이죠. 이렇게 지혜자가 불합리한 대우를 받는다 할지라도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그들의 조용한 말이 우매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낫다. 또 그 지혜가 어떤 무기보다 낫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의 힘이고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혜를 구해야 하는 것이고 그 지혜가 제대로 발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시기를 우리는 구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즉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십팔 절 하반부의 말씀을 봐보십시오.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이러한 말씀들로 정말 지혜를 추구하고 지혜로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려 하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어느 한 사람 죄인에 의해서 이러한 모든 것들이 무너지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것이 현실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좀 전도서를 보면서 마음이 무겁기도 하죠. 왜 이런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허용되고 있을까? 그러나 다시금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역사하심 속에서 우리 인생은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교훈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째, 진정한 기쁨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의한 즐거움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의한 즐거움이다. 두 번째, 예측할 수 없는 것이 인생이지만 그건 역시 시기와 기회가 있기 마련이다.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겸손히 하나님만 바라고 그 은혜를 구하는 것이겠죠. 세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의 힘은 그 어떠한 무기보다 강력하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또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우리가 힘쓰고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얻는 지혜가 그 어떤 힘과 무기보다 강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으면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에 의한 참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하는 것이겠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시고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혹 지금 우리가 처한 어떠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기회로 삼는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